똘똘아 안녕. 오늘도 새로운 날이고 새로운 공부를, 오늘은 좀 새로운 내용을 배운 날이네. 어, 개념에 대한 것들, 어떻게 이런 것들이 나왔는지 설명하는 날이니까 오늘은 설명을 듣고 팔십오 페이지, 팔십오 페이지 사백팔십육 번부터 오백육 번까지, 사백팔십육 번부터 오백육 번까지를 풀게 될 겁니다. 푸는 게 숙제, 기본 문제니까. 음. 앞에서 계속 다각형에 대해서 배웠지? 어, 다각형의 내각, 외각, 그 다음에 삼각형의 내각과 외각, 그 다음에 옆집각, 이런 것들 관련된 문제를 좀 풀어봤었지? 오늘은 다각형의 대각선의 개수. 일단 다각형 중에 제일 쉬운 게 이각형은 없지? 삼각형 있지, 삼각형. 삼각형. 그 다음에 지멋대로 생긴 사각형이 이렇게 하나 있고, 그 다음에 오각형이 이렇게 있다고 치고, 또 육각형이 있다고 치자. 이렇게. 대략 모양은 알고 있어야 돼요. 어떻게 생긴 건지. 삼각형, 사각형, 오각형, 육각형. 그치? 각의 개수가 삼, 사, 오, 육. 변의 개수도 삼, 사, 오, 육. 더 갈 수도 있겠. 칠각형, 팔각형, 구각형, 백십이각형. 그릴 수만 있다면 막 더 많, 더 많은 각형도 그릴 수 있겠지? 그런 다각형의 대각선의 개수야. 대각선 우리가 알고 있지? 어, 사각형에서 예를 들자면 이렇게 그어지는 게 대각선이야. 이렇게 그어지는 게 대각선이고, 그치? 삼각형은 대각선을 그을 수 있을까 없을까? 이게 사각형을 봤을 때 이 꼭지점에서 건너편 꼭지점으로 선을 그어야 되거든? 얘도 이쪽에서 이쪽으로 그어야 되고. 근데 삼각형을 보면 꼭지점에서 이 건너편 꼭지점이라는 게 없어. 얘 꼭지점 입장에서 보면은 이쪽도 이미 연결돼 있고 이미 연결돼 있어. 그치? 삼각형은 대각선을 못 긋는다. 그을 수 있는 방법이 없어. 하나만 더 있어도 그을 수 있는데, 이제 사각형부터 대각선을 그을 수 있어. 그치? 사각형은 대각선이 두 개 나왔지? 한 개, 두 개. 그럼 오각형은? 그렇지. 여기서 이렇게 하나 긋고 여기서 또 이렇게도 그을 수 있어. 음, 이런 밑에가 또 있나 보다. 오케이? 이렇게 그을 수 있지, 이렇게. 음. 또 얘만 그을 수 있나? 얘도 그을 수 있지. 이렇게 하나 긋고 이렇게 하나 긋고. 얘만 그을 수 있나? 얘도 그을 수 있지. 어, 하나는 이미 그어져 있네. 이쪽으로 하나 그을 수 있고. 얘는 어, 이미 그어져 있네. 얘는 이미 그어져 있네. 이렇게 몇 개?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다섯 개 그을 수 있고. 육각형은 얘는 하나, 둘, 세 개 그을 수 있지? 그치? 얘는 얘도 하나, 둘, 세 개 그을 수 있어. 이렇게. 얘는 이미 하나는 그어져 있고, 둘, 세 개. 그렇지? 얘는 이미 하나 그어져 있고, 두 개. 이건 몇 개일까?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개 나오나 보다. 여덟 개. 그런데 이거를 각 각형마다 사각형은 두 개, 오각형은 다섯 개, 육각형은 여섯, 여덟 개, 무슨 규칙성도 없는 것 같고 일일이 다 외우자니 너무 수학스럽지 못해. 그치? 수학스럽지 못해서 이 대각선의 개수를 어떻게 하면 우리가 정확히 계산할 수 있을까? 이게 몇 각형인지 알려만 주면 대각선의 개수가 자동으로 툭 튀어나오게 어떻게 만들어낼 수 있을까? 수학자들이 고민을 했겠지? 그래서 대각선에 그어지는 원리를, 원리를 요거를 잘 기억해야 돼. 이게 공식을 나중에 외우긴 하겠지만 공식이 왜 이렇게 되는지를 알면 나중에 생각이 안 나는 대로 공식을 다시 만들어낼 수 있어. 대각선이 그어지는 원리를 생각해 보는 거야. 일단 기본 사각형부터 이 꼭지점 입장에서 이 봐봐, 얘 꼭지점 입장에서 대각선을 그어야 돼. 근데 꼭지점이 전체 몇 개야? 네 개지. 자기 자신 거 빼고 세 개가 더 있어. 그치? 그렇지? 자기가 자신한테는 대각선을 못 그으니까 지 거는 빼고 나머지 세 개 중에 그을 수 있는 애가 하나밖에 없어. 근데 못 그는 애를 봤더니 이미 그어져 있는 거야. 어, 사람 입장으로 보면 나 빼고 양팔로 지금 손을 잡고 있는 거야, 얘들은. 얘는 이미 얘가 A, B, C, D라고 하면 잘 보이지? A 입장에서는 이미 B하고 D를 손을 잡고 있어. 그치? 하나 건너뛰어 있는 C만 아직 못 잡고 있는 거야. 그래서 자기 빼고 양옆에 빼고 나머지 C한테만 그을 수 있는 거야. 그렇지? 오케이? 자기 빼고 옆에 양옆에 이미 내가 손잡고 있는 애들 빼고 그 다음에 그, 그렇지 않은 애들한테만 그을 수 있어. 근데 얘는 한 개밖에 없어. 오케이? 그러면 얘가 그렇게 할 수 있으면 얘도 그렇게 할 수 있지. 그렇지? 마찬가지로 C도 그렇게 할 수 있고 D도 그렇게 할 수 있고 B도 자기한테 못 긋고 양옆에 손 이미 잡고 있는 애들한테 못 긋고 그렇지 않은 D한테만 그을 수 있고 C 입장에서도 마찬가지지. 자기한테 못 긋고 양옆에 손 잡고 있지, 손 잡고 있는 B하고 D는 못 긋고 그렇지 않은 A한테만 그을 수 있고 결국 A, B, C, D 요 네 꼭지점이 모두 같은 조건으로 누구 하나 억울하지 않게 같은 조건으로 자기한테 못 긋고 양옆에 이미 잡고 있으니까 안 긋고 그렇지 않은 놈한테만 긋는 거야. 다시 말해서 이런 A 입장에서는 자기한테 못 그어. 그렇지? 전체 꼭지점이 네 개가 있는데 네 개가 있는데 긋지 못하는 애가 세 개야. 자기 못 긋고 양옆에 못 긋고. 그렇지? 그래서 한 개만 그렸지? 어? 그렇지. 그런 애들이 몇 개? 이 각각의 입장에서 보면 꼭지점에서 그을 수 있는 대각선은 요렇게 전체 점이 네 개인데 자기한테 못 긋고 양옆에 못 긋고 하나만 그을 수 있어. 세 개를 빼야 돼. 자기랑 양옆에 손잡은 애들은 빼주고 삼을, 삼을 빼주고 각각 네 명이 다 그렇게 할 수 있지? 음. A도 이렇게 할 수 있고 B도 C도 D도 네 명이 다 이렇게 할 수 있어. 이렇게. 오케이? 그런데 문제가 하나 또 생겨. A가 이쪽이 그었어. 그럼 C 입장에서는 양쪽이 못 긋고 또 A로 그을 수 있지? A에서 C로 그은 선하고 C에서 A로 그은 선이 겹치게 돼. 이거 잘 이해해야 된다. 오케이? A 입장에서 양옆에 못 긋고 자기한테 못 그어서 C한테만 그었어. 근데 C 입장에서는 보면 똑같이 B하고 D에서 못 끊고 못 긋고 A한테만 그을 수 있어. 다시 말해 이 선이 A에서 C로 갔던 거 하나, C에서 A로 갔던 거 하나가 겹쳐 있는 거야. 근데 얘도 마찬가지야. 이렇게. 결국 선은 하나뿐이지만 실제로 그을 땐 두 번 그어진 거나 마찬가지야. 이렇게 한 번, 이렇게 한 번. 얘도 이렇게 한 번, 이렇게 한 번. 그래서 그런 것들이 두 번 그어진 것들이 각각 한 번씩 그어야 되니까 이렇게 이로 나눠주는 거야. 오케이, 이 순서를 잘 기억해야 돼. 각 꼭지점이 네 개인데 네 개 중에 자기한테 못 긋고 양옆에 못 긋고 네 개 중에 그을 수 있는 점은 하나야. 네 점에 네 개 중에서 하나밖에 못 그어. 얘 입장에서는 자기한테 못 긋고 양옆에 못 그으니까. 그런데 나머지 B, C, D도 A랑 동일한 조건으로 다 이렇게 그을 수 있어. 이렇게 그을 수 있는 애들이 A, B, C, D 네 명이야. 그치? 그렇게 그을 수 있는데 긋고 나서 봤더니 이렇게 그은 거, 이렇게 그은 거, 이렇게 그은 거, 이렇게 그은 거가 겹쳐 있어. 오케이? 그래서 이로 나눠준다. 이 똑같은 방법이 오각형일 때도 되나 보다 거야. 오각형 때도 이쪽에 다시 한번 그려볼게요. 오각형. 음. 각 점이 총 다섯 개 있지? 음. 다섯 개의 점 중에서 대각선을 그을 수 있는 점은 자기 빼고 양옆에 빼고 두 개 그을 수 있어. 다시 말해서 자기 빼고 양옆에 빼야 되니까 세 개를 빼줘야 돼. 그렇지? 이 입장에서는 이쪽 이쪽 두 개만 그을 수 있으니까 자기도 못 긋고 양옆에도 못 긋고. 그런데 이런 점들이 몇 개 있어. 각자 각각 동일한 조건을 갖고 있는 점들이 다섯 명이 다 이렇게 할 수 있는 거야. 오케이? 근데 긋고 났더니 이쪽에서 그을 때랑 얘가 이쪽에서 그을 때랑 어차피 선 하나로 겹쳐. 근데 개수는 이렇게 세면 내가 그은 거 두 개, 얘가 그은 거 두 개, 얘가 그은 거 두 개 안에 처음에 이쪽이랑 이쪽이랑 그은 게 겹쳐 있지? 그래서 이거를 하나로 만들어주기 때문에 이로 나눠준다. 오케이? 그래서 이걸 잘 계산해 봤더니 사각형은 앞에 사 빼기 삼 곱하기 사, 오각형은 오 빼기 삼 곱하기 오. 나누기는 똑같고, 보이나 이거? 어. 사 빼기 삼 곱하기 사 나누기 오 빼기 삼 곱하기 오 나누기. 다시 말해서 n각형에서 자기 빼고 양옆에 빼고, 음? 그을 수 있는 점, 이런 점을 이 n각형이니까 n각형에 있는 꼭지점 모두가 다 동일하게 그을 수 있고, 어, 긋고 나서 보니까 두 개씩 겹쳐 있다. 그걸 한 개로 나눠줘야 된다. 한 개로 만들어줘야 된다. 그래서 요게 대각선의 개수야. n각형의 대각선의 개수. n각형의 대각선 개수 이렇게. 오케이? 음, 그럼 얘도 그렇게 되나 볼까? 이분의 몇 각형 있지? 육 빼기 삼 곱하기 육. 삼, 육, 삼, 육, 십팔 나누기 이 하면은 구네. 아까 뭐 하나 잘못 썼나 보다. 아, 이게 하나 있었구나. 구다, 구. 구. 아까 개수를 잘못 썼나 보다. 그러면 구 이렇게 나온다. 오케이? 음. 이거 원리를 꼭 이해해야 돼. 원리. 왜 이런 식이 나오게 됐는지, 이런 식이. 음? 그리고 가끔 문제, 그러면 꼭지점 하나에서 그을 수 있는 대각선의 개수는 몇 개인가요? 자기 빼고 양옆에 빼고 나머지 다 그을 수 있지? 요거 요거 엔 마이너스 삼. 한 꼭지점에서 꼭지점에서 에서 그을 수 있는 대각선은 엔 마이너스 삼이다. 이렇게. 왜 삼을 빼주냐? 자기 빼고 양옆에 빼고. 자기한테 못 긋고 양옆에 손잡고 있는 놈한테 못 그으니까. 그리고 나머지는 착착 그을 수 있으니까 삼을 빼준다. 그래서 한 꼭지점에서 그을 수 있는 엔 마이너스 삼, 이런 꼭지점이 몇 개? n개. 근데 긋다 보니까 내가 그은 놈, 네가 그은 놈 겹쳐. 두 개를 하나로 봐야 돼. 그래서 나누기 이 해준다. 오케이? 음, 이거 꼭 그림 그려가면서 하나씩 따져봐. 그리고 이걸 원리를 꼭 기억해야 돼. 이 엔 마이너스 삼이 왜 나왔는지, n은 왜 곱했는지, 왜 이로 나눴, 나눠줬는지, 여기 잘못 가렸네. 엔 마이너스 삼이 왜 나왔는지, 어, 나 빼고 양옆에 빼고 세 개 빼주는 거. 그런 애들이 몇 개? n개. 왜 이로 나누나? 네가 그은 놈, 내가 그은 놈 하나 한 번으로 겹쳐 있으니까 두 개를 하나로 만들어줘야 되니까 나누기 이 해준다. 이렇게. 오케이? 다음에 다각형의 내각과 외각의 크기의 합. 음. 오각형을 예로 들어볼까? 이렇게 이렇게 돼 있지? 일단 내각과 외각의 크기 합인데 내각의 크기 합부터 볼게. 내각은 오각형의 요 안에 있는 각들 다 더하면 몇 도 이렇게 물어보는 거야. 우리가 기본적으로 알고 있는 거 있지? 삼각형의 내각의 합은 백팔십 도, 사각형의 내각의 합은 삼백육십 도. 음. 근데 나머지 오각형, 육각형, 칠각형, 팔각형, 구각형, 백각형의 내각의 합을 구하고 싶은데 도대체 어떻게 하면 좋을까 생각을 해봤더니 어, 우리가 알고 있는 건 딱 두 가지야. 삼각형 내각의 합은 백팔십 도. 요거를 이용해서 사각형도 구하는 거고, 어떻게? 사각형은 삼각형이 두 개 있는 거야. 이렇게 삼각형이 두 개 있는 걸 더해주니까 백팔십 도 곱하기 이에서 삼백육십 도 이렇게 나오는 거야. 그러면 오각형은 이쪽에다 그려보면은 이렇게 대각선 이렇게 그어봐. 하나만. 그러면 오각형이 삼각형이 세 개로 쪼개져. 그치? 근데 이 세 개로 쪼개진 삼각형의 각 각을 다 더하면 이 오각형의 내각의 합의 내각의 합과 같아져. 그치? 요거 다 더한 거랑 이거 다 더한 거랑 이거를 다 더하다 보면 얘가 되고 얘가 되고 얘가 되고 얘가 되고 얘가 되지. 다시 말해서 이 오각형은 오각형은 이 오각형은 삼각형이 몇 개로 쪼개진다? 세 개. 그래서 백팔십 곱하기 삼 해주면 곱하기지. 오백사십 도 이렇게 나온다. 그럼 육각형은? 육각형도 해볼까? 대략 이렇게 찌그러진 육각형이라고 치면 삼각형이 몇 개? 하나, 둘, 셋, 네 개로 나눠져. 육각형은 백팔십 도 보이니? 음. 곱하기 사를 해주면 되겠지? 사, 일은 사, 사, 팔에 삼십이, 칠백이십 도 이렇게 나온다. 그러다 보니까 규칙성이 생겼어. 사각형은 삼각형이 두 개, 사각형인데 두 개. 그치? 사각형인데 삼각형이 두 개, 오각형인데 삼각형이 세 개, 육각형인데 삼각형이 네 개야. 둘 차이가 몇 나지? 그렇지. 이 나지, 이. 이. 다시 말해서 N각형의, N각형 속의 삼각형은, 형의 개수는 엔 마이너스 이 개가 돼. 이렇게 엔 마이너스 이 개. 그렇지? 이거 왜 엔 마이너스 이 개인지 이해됐지? 그러면 삼각형이 엔 마이너스 이 개가 있으니까 엔 마이너스 이에다가 곱하기 백팔십 도를 이렇게 해주면, 이렇게 해주면 이게 N각형의 글자를 너무 못 쓴다. 내각의 합 이렇게 되겠지? 음. 오케이? 요거 나중에 너희들 한참 하다 보면은 무엇이 헷갈리냐면 뭐가 엔 마이너스 이였고 뭐가 엔 마이너스 삼였지? 이거 헷갈려. 그치? 음. 요거 혼동되지 않도록 구분을 정확히 해줘야 돼. 엔 마이너스 삼은 한 꼭지점에서 그을 수 있는 대각선의 개수, 자기 빼고 양옆에 빼야 되니까 세 개를 빼야 되니까. 엔 마이너스 이는 다각형 안에 있는 삼각형의 개수. 오케이? 그래서 다각형의 내각의 크기의 합은 삼각형의 개수 곱하기 백팔십 도로 구할 수 있다. 오케이? 그치? 그 다음에 이제 외곽의 크기의 합. 외곽의 크기 합은 어떻게 구하지? 외곽의 크기의 합. 요거는 조금 복잡할 수 있는 식이 하나 있는데 설명을 잠깐 해주고, 해주고 넘어가 보자. 우리가 알고 있는 성질이 하나 있어. 다른 종이에 해볼게. 알고 있는 성질. 앞에서 이미 배웠던 거 하나. 한 내각과 다각형에서 한 내각 더하기 한 외각 하면 이거 몇 도라고 그랬지? 백팔십 도라고 그랬지. 기억나지? 이렇게, 이렇게 그어야 이게 외각이고 이게 내각이지? 그치? 사각형에서는 이게 내-, 외각, 이게 내각이야. 다시 말해서 직선이 돼, 직선. 내각 더하기 외각하면 직선이 돼. 그치? 오케이, 버리? 오케이. 근데 오각형만 예를 들어볼까? 오각형에는 내각이 다섯 개, 그치? 외각도 다섯 개가 이렇게 있지? 이렇게. 뭐 차례대로 그거 다 치면 이렇게. 방향은 좀 바뀌었지만 모양이 조금 안 예쁘네? 음, 이렇게 다섯 개가 있지? 이렇게 같은 방향으로 보내보시. 이렇게. 이렇게 다섯 개가 있지? 다섯 개. 이렇게. 음. 내각 다섯 개, 외각 다섯 개. 근데 지금 방금 다각형의 내각의 합은 배웠지? 오각형의 내각의 합. 오각형 일 번 내각의 합. 몇 도? 삼각형이 몇 개? 얘는 오 빼기 이 개지, 이렇게. 거기에 몇 도? 백팔십 도를 곱해야지. 삼각형이 세 개 있고 세 개 삼각형을 더하면 백팔십 도. 그렇지? 음. 오케이? 그러면 이제 외각의 합을 구하고 싶은 거야. 외각의 합. 이거는 빼주면 돼. 뭘 빼주냐면은 이게 내각 더하기 외각 다 하면은 실질적으로는 백팔십 도가 다섯 개 있는 거야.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내각 더하기 외각을 한 게 총 다섯 개 있어. 그치? 내각 더하기 외각을 한 게 총 몇 개? 이게 다섯 개 있어, 다섯 개. 그치? 근데 내각 더하기 외각은 몇 도야? 백팔십 도겠지? 이게 다섯 개 있는 거야, 다섯 개 이렇게. 그럼 몇 도 나오니? 오, 일은 오, 오, 팔에 사십. 구백 도가 이렇게 나오지, 구백 도. 이렇게. 그치? 그런데 이 안에는 내각도 합쳐져 있고 외각도 합해 있잖아. 근데 우린 내각의 합은 위에서 구했어. 이거 몇 도였지? 오백사십 도 이렇게. 그치? 그러면은 내각의 합은 내각의 합은 외각의 합은 다 더하면은 구백 도가 나와야 돼. 이렇게. 내각도 다 더하고 외각도 다 더하면 백팔십 도 다섯 개짜리가 돼버리니까 구백 도가 나와야 되는데 내각의 합이 얼마였지? 오백사십 도 이렇게. 그러면 외각의 합은 얼마가 될까? 그렇지, 삼백육십 도가 되겠지. 이렇게. 이렇게. 근데 이거를 육각형, 칠각형, 팔각형 다 해보면, 다 해보면, 이렇게 구분해서 해보면 외각의 합은 늘 백팔십 도가 나와. 늘 항상. 내각의 합은 각형수가 커지면 삼각형의 개수가 많아져서 내각의 합은 항상 커지는데 외각의 합은 항상 똑, 똑같게 사각형, 오각형, 육각형, 칠각형, 팔각형, 백각형 모든 다각형의 내각의 합은 공통적으로 다 똑같이 삼백육십 도이다. 요거는 꼭 기억을 해라. 나중에 좀, 어, 좀 이해가 안 되면 식으로도 다시 설명해 줄 테니까 이건 계산할 필요가 없어. 그냥 외각의 합은 삼백육십 도야. 오케이? 음, 너무나 간단해. 외각의 합은 무조건 삼백육십 도. 내각의 합은 삼각형의 개수만큼 또 따라 달라지지. 오각형은 삼각형이 세 개, 육각형은 삼각형이 네 개. 근데 외각의 합은 무조건 삼백육십 도다. 오케이? 그럼 이제 다각형이 아니라 정다각형. 한 내각. 이건 쉽지? 어, 오각형은 오각형인데 정오각형이래. 변의 길이, 각의 길이가 다 똑같이 생긴 정, 이거 정오각형이라고 해봐. 다 똑같은 변, 다 똑같은 각. 근데 이 각을 다 더하면 아까 몇 도였지? 오에서 삼각 이렇게 두 개 뺀 거. 삼각형이 세 개 나오니까 곱하기 백팔십 도 이렇게 했지? 그래서 아까 오백사십 도가 나왔지? 오백사십 도? 이 다섯 개의 각을 다 더한 게 오백사십 도야. 그렇지?
오케이? 그런데 이 중에 정다각형이니까 이 각이 다 똑같을 거 아니야? 우리는 하나만 알고 싶어요. 다 똑같은데 하나만 알고 싶어요. 그럼 얘를 오로 이렇게 나눠주면 되겠지. 그렇지? 그럼 몇 도가 나올까? 백, 오, 팔, 사, 백팔 도가 이렇게 나오겠네. 요 한 내각의 크기는 백팔 도. 이거는 정다각형에서만 구할 수 있는 거야. 그냥 다각형들은 각각의 크기가 다 틀릴 수 있기 때문에 하나의 각을 따로 구할 수는 없어. 오케이? 다 같으니까 이게 가능하다. 그럼 얘도 공식으로 쓰면 이렇게 쓸 수 있겠지? 이게 위에가 n각형의 내각의 합. 그치? 근데 그 n개의 각형이 다 각이 똑같아. 그럼 n으로 나눠주면 한 개가 나오겠지? 그러면은 정 n각형의 한 내각의 크기 이렇게 되겠지? 오케이? 응. 그 다음에 외곽의 크기는 이건 너무 쉬워. 외곽은 무조건 얼마? 삼백육십 도. 근데 정 n각형이니까 똑같은 각이 몇 개? n개. 이거는 정 n각형의 글씨를 너무 못 쓴다. 한 외곽의 크기 이렇게. 오케이? 음. 정리를 좀 하자면 다각형의 대각선의 개수 공식은 얘가 나왔는데 이거 왜 엔 마이너스 삼이었는지 나 빼고 좌우 빼고 다음에 왜 n개 곱했는지 왜 이로 나눴는지 이유를 정확히 알고 있어야 되고 다음에 다각형의 내각의 크기의 합, 합이야 합! 전체 내각을 다 더한 거. 내각의 크기 합은 안에 삼각형이 몇 개 들어있는지 세서 곱하기 백팔십 도를 해준다. 근데 삼각형의 개수를 봤더니 이 n각형에서 두 개 차이 나게, 응? 두 개 차이 나게, 사각형은 두 개, 오각형은 세 개, 육각형은 네 개, 항상 이 차이가 나는 개수만큼 삼각형이 있더라. 그래서 곱하기 백팔십 도를 해준다. n각형에서 빼기 이 해가지고 백팔십 도를 곱해주면 이 안에 있는 전체 내각의 크기 합이 나온다. 십각형이면 십 빼기 이 곱하기 백팔십 이렇게. 그 다음에 외곽의 크기 합. 아까 외곽의 크기 합은 이렇게 따로 종이에 적어서 설명을 해줬지? 어, 무조건 얼마다? 삼백육십 도다. 기억을 꼭 해라. 외곽은 무조건 삼백육십 도. 각형에 상관없이, 각형의 개수에 상관없이. 하지만 내각의 크기 합은 삼각형의 개수가 바뀌기 때문에 바뀐다.
그리고 정다각형의 한 내각과 한 외곽, 이거는 쉽다. 정다각형의 모든 내각의 합을 구하면 똑같은 각이 n각이 있기 때문에 n으로 이렇게 나눠주면 된다. 요게 위에 게 정 n각형의 내각의 크기 합, 똑같은 게 n개 나눠주면 한 내각, 내각 하나의 크기가 나오고, 한 외곽은 더 쉽다. 왜 쉽냐? n각형이든 정 n각형이든 무조건 외곽의 크기 합은 무조건 삼백육십 도다. 오각형이든 육각형이든 상관없이. 근데 n각형이라고 했으니까 n개로 나눠주면 한 외곽의 크기가 나오겠지? 오케이? 정 n각형에서만. 어휴, 오늘은 말이 많았네. 꼭 혼자서 원리를 따져보면서 공식과 연결시켜서 공식을 익히도록 하고, 숙제는 여기 사백팔십육 번부터 오백육 번 기본 문제 이거 꼭 풀어보도록 한다. 오늘도 화이팅!